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월요일에 무엇보다도 저희들의 발걸음을 이곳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대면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아버지 그 음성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이 새벽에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저희들이 가장 소망하는 것은 바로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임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아버지, 이를 위하여서 저희들을 이 예배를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에게 성령님을 통하여서 저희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주님의 음성을 저희들에게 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그 음성을 저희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온전히 듣고 경청하고 마음에 새기며 아버지 그 말씀 따라서 온전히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도록 이 새벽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의탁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같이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3장입니다. 창세기 33장 1절에서 11절까지 있는 말씀을 저희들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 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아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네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소유는 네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한 제목을 같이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그분의 성품으로 빚어가신다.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 이렇게 한번 적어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그분의 성품으로 빚어가신다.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 오늘 말씀은 저희 성도님들께서도 잘 아시는 것과 같이 야곱과 에서가 이제 다시 재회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엎드림과 형 에서의 용납함으로 이제 두 형제는 지난 20년간에 가지고 있었던 서로에 대한 미움이나 증오나 이런 모든 마음들이 온전히 풀어지고 관계가 아름답게 다시 회복이 되어지는 것을 저희들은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 말씀에 그것만 이렇게 저희가 본다면은 야곱과 에서에게 참 둘이 관계가 잘 회복이 되는구나 이것만 볼 수도 있지만, 하지만 이 전까지 이들이 관계가 회복이 되기 전까지 오늘 본문 말씀에 직접적으로 등장하지는 않으셔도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이 전장들에서 분명하게 저희들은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밑에서 오랜 시간 동안 거의 종살이처럼 이제 지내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그를 외삼촌 라반의 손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물론 그 가운데서 외삼촌 라반에게 목숨을 위협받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통해서 야곱은 자신의 목숨을 보존받을 수 있었고, 이제 고향으로 그 돌아가는 길에 이제 야곱이 하나 더 뛰어넘어야 될 장애물이 있었다면 그건 형 에서였다라는 것입니다. 형 에서가 여전히 오랜 시간이 지나서도 자신에 대해서 증오의 마음을 풀고 있는가 풀지 않고 있는가, 자신을 용서를 하고 있을까 용서하지 않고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에 야곱은 32장에 보면은 라반에게서 벗어나자마자 사자를 먼저 보내서 그 형 에서의 동태를 살펴봅니다.
근데 그 사자가 갔다가 돌아오면서 자신에게 보고하는 것이 형 에서가 장정 400명을 끌고서 지금 자기에게로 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야곱은 굉장히 많이 두려웠습니다. 아, 형 에서가 아직도 자신을 향한 증오와 그 미움을 내려놓지 않았구나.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외삼촌 라반으로부터 자신의 생명을 보존해 주셨다라는 것은 어느덧 야곱의 마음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먼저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 그룹이 공격당하면 다른 한 그룹은 도망가자. 이렇게 자신이 계획을 세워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안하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형 에서로부터 저의 목숨을 보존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또 야곱에게 근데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야곱이 보인 행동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여전히 자기 중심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자녀들과 이제 소유를 세 그룹으로 나누고 먼저 다 앞서서 얍복강가를 건너편으로 다 보낸 다음에 자신이 맨 마지막에 남아 있었어요. 그런 가운데 이 야곱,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버리지 못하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 다가가 주십니다. 그리고 야곱과의 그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네가 이때에 정말 의지해야 되는 자가 누구인가? 네가 정말로 의지하고 신뢰하고 지금 네가 내려놓아야 될 부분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밤새 야곱과의 그 씨름을 통해서 야곱이 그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야곱이 온전히 자기만을, 자기의 그 환도뼈가 부러지기까지 하나님께서 그 허벅지를 치셔서 그가 부러지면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그때 그의 변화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야곱의 이름을 바꿔주시는 것을 저희들은 32장 마지막에 보면은 볼 수 있습니다. 야곱, 원래는 그 이름의 뜻이 속이는 자였는데 이스라엘로 바꿔주십니다. 하나님이 싸우신다. 그렇게 이름을 바꿔주심으로써 이제는 너의 그 연약했던 너의 그런 성품들이 이제는 변화가 되었다. 그래서 그 변화가 되어진 것을 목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33장에 나오는 오늘 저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항상 무엇을 하든지 간에 자신의 목숨을 보존하는 걸 맨 먼저 생각하는 그 야곱이, 맨 뒤로 항상 숨었던 야곱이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제는 가장 맨 앞으로 나서게 됩니다.
모든 소유나 자신의 가족들도 다 뒤로 하고 자신이 맨 먼저 나가서 더 이상은 자신의 목숨을 먼저 생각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지키는 자, 먼저 담대하게 앞서는 자로서 이제는 변화가 되어졌다라는 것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제는 더 이상 상대방을 속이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진 자가 아니라 자신의 있는 그대로 형 에서 앞에서 내어주면서 이제 형 에서에게 먼저 다가갈 수 있는 담대한 자로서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자로서 그의 성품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자기 백성을 그 성품을 어떻게 변화시켜 가시고 인도하시는가, 그것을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그의 변화가 분명하게 그의 성품이 완전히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저는 10절을 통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이렇게 고백하는 그 야곱의 고백을 통해서 이 말은 에서의 겉모습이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그 의미가 아니라 야곱 자신의 지난 잘못들에 대해서 묻지 않고 자신에게 다가와서 자신의 있는 그대로 포용하고 용서해주는 그 에서의 모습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야곱의 시선이 더 이상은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하는 자로서 그의 시야가 넓어지고 깊어졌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자신을 사랑하는 백성들을 어떻게 바꿔나가시는가, 그것을 깊이 묵상하게 되는 이 새벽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야곱을 통해서 속이는 자였던 야곱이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자로, 그리고 그분에게 엎드리는 자에게는 어떠한 사람인지 간에 증오와 미움의 마음을 가득했던 그 사람을 포용과 용서가 넘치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자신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그 자녀의 삶을, 저희들의 삶을, 그리고 그분의 몸된 교회를 변화시키시는 분이십니다. 누군가에게는 시험을 통해서, 누군가에게는 시련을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아픔을 통해서, 빈곤을 통해서, 궁핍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를 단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시면서 그의 성품을 빚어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며 저희가 같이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야곱과 같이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은 무엇이 있을까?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야 되는 나의 연약한 성품은 무엇이 있는가? 그것들을 저희들이 같이 한번 고민해 보았으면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새벽에 저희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엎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이 연약한 성품이 하나님께서 빚어주셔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저를 다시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품이 저의 인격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제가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며 저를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저희가 간구했으면 합니다. 이전에 참여했던 그 예배에서 최병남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생각만 하면 생각만큼 이루어지고 기도하면 하나님만큼 이루어진다. 저희가 그냥 내가 나의 연약함이 이런 것이 있어 그러면서 생각만 하고 지나간다면 저희는 딱 거기까지, 내가 이렇게 연약한 것이 있지 그러면서 생각으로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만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저희를 변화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하는 이번 한 주간 무엇보다도 나의 인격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게 되고, 그래서 나의 그 성품을 통하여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 새벽에 같이 간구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이 야곱에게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래, 야곱을 빚어가셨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나의 삶 가운데도 야곱과 같이 역사하셔서 나의 성품을 통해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되시는 그 은혜가 이번 한 주간 나의 삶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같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가 하나님 앞에 저희의 모든 것들을 온전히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정말 새롭게 다시 빚어나갈 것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 제목을 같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제 광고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멘토 목사님 부부께서 이제 포항에서 있는 기도 동지회 정기 모임에 오늘 내일에 이틀에 걸쳐서 참여하시게 됩니다. 포항이라서 사실 먼 거리이기도 하고 미리 예정된 일정들이 있어서 오늘 새벽부터 출발을 하셔야 되는 강행군이 시작이 되시는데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또한 거기서 기도 이제 그 교제를 통하여서 두 분이 영육간에 강건함을 얻고 다시 한번 그 교제 기쁨을 누리고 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김서영, 김태연, 송현우, 정유찬, 최윤성 이렇게 5명의 친구가 이제 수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무엇보다도 이 시간을 통하여서 자신의 삶의 가장 중요한 이 기로 가운데 기로에 서 있는 이 친구들이 무엇보다도 나의 삶을 정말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 누구신가, 그 시야가 넓어질 수 있도록 이 친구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연약한 지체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박길종 집사님 또는 한인재 성도님과 같이 정말 지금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너무나도 필요한 저희 연약한 지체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저희들이 주님의 자녀로서 저희들의 성품이 하나님의 그 인격을 닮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저희들이 참으로 주님께서 주신 귀한 성품들도 있지만 연약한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나의 그런 연약함 또한 하나님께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신뢰하기 위하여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을 오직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고 겸손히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서 이번 한 주간도 오직 하나님을 정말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드러내는 주님의 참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은혜 충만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백성들의 생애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